안녕하세요. 하루를 시작하는 오늘의 띠별 운세 아나운서 김효정입니다. 벌써 오월 첫째 날인데요. 오늘은 메이데이 근로자의 날이죠. 근로자의 날은 노동자의 열악한 근로조건을 개선하고 그 지위를 향상시키기 위해 각국의 노동자들이 연대의식을 다지는 날이라고 합니다. 오늘 쉬는 분들은 푹 쉬면서 재충전하시고요. 오늘도 근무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황금 연휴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 힘내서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월 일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 베스트와 워스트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. 먼저 베스트 쓰리입니다. 첫 번째 소띠 천구백팔십오 년생입니다. 오늘은 중요한 귀인을 만나게 됩니다. 최선을 다해 대하셔야겠습니다. 두 번째 호랑이띠 천구백육십이 년생입니다. 기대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날입니다. 하지만 그러한 수익을 흥청망청 쓰지 말고 대비하셔야겠습니다. 세 번째 닭띠 천구백팔십일 년생입니다. 말 그대로 행운이 옵니다. 전화위복의 기회가 되니 그 행운을 꼭 잡으셔야겠습니다. 오늘의 베스트 운세에는 어떤 스타가 있을까요? 모델 출신답게 가녀린 몸매의 소유자로 유명하신 이분, 배우 이다희 씨가 바로 팔오 년 소띠인데요. 이다희 씨의 그 몸매의 비결은 오십 킬로그램이 넘으면 아무것도 안 먹는다고 합니다. 이다희 씨 오늘은 중요한 귀인을 만나게 된다고 하는데요. 혹시 만나게 되면 꼭 최선을 다해서 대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다음은 워스트 쓰리입니다. 첫 번째 용띠 천구백육십사 년생입니다. 성급한 판단 때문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. 판단이 미루거나 주위 사람과 상의하는 게 좋겠습니다. 두 번째 원숭이띠 천구백사십사 년생입니다. 세치 혀는 뼈가 없지만 뼈를 부러뜨릴 수가 있습니다. 사소한 말실수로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세 번째 닭띠 천구백육십구 년생입니다. 지나간 과오가 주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면서 난처해질 수 있습니다. 행동이나 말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워스트 운세에는 어떤 스타가 있을까요? 한국의 마돈나라고 불리는 이분, 연기면 연기, 노래면 노래, 춤이면 춤, 만능 엔터테이너의 시초 가수 엄정화 씨가 바로 육구 년 닭띠인데요. 요즘은 또 티비엔 드라마 마녀의 연애에서 배우 박서준 씨와 열아홉 살 차이를 극복하고 달달한 커플 연기를 보여주고 계신데요. 엄정화 씨 오늘은 지나간 과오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. 행동이나 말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.
지금까지 오월 일일 하루를 시작하는 오늘의 운세 베스트 워스트였습니다. 다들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는데요. 세월호 침몰 사고가 난 지 벌써 보름이 지났습니다. 참 아직도 믿기지가 않는데요. 그런데 아직까지도 피해자 가족들의 심리치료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. 사고 수습도 잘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대체 정부는 뭘 하고 있는 걸까요? 참 총체적 난국인 것 같습니다. 하루빨리 남은 실종자부터 한 명도 빠짐없이 찾아내길 바랍니다.